어, 오늘은 미분계수와 도함수 두 번째 시간이죠. 어, 미분 가능성과 가능성과 어, 연속성이라고 얘기하는 평, 형태에 대해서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미분 가능이다라고 얘기하는 말은 처음 들어보는 거잖아, 그지? 하지만 연속이라고 얘기하는 말은 무슨 말인지 안단 말이야, 그지? 연속은 뭐지? 어, 붙어 있는 거, 떨어져 있지 않은 거, 그지? 그런데 미분 가능과 연속에 대한 개념을 살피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먼저 이렇게 해봅시다. 연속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성립시키려면 기본적으로 첫 번째 조건 뭐지? x는 a에서 정의가 되어 있어야 되고 에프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반드시, 즉 함수값이 존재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두 번째, limit x가 a로 가고 있을 때 에프엑스 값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반드시 존재한다. 존재한다라는 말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치할 때야. 그 다음에 세 번째라고 얘기하게 되면 limit x가 a로 가고 있을 때의 에프엑스 값과 그 다음에 에프에이 값, 함수값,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을 때 우리는 연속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미분 가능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미분계수가 무엇인지는 알잖아요. 그죠? 미분계수가 무엇이냐 라고 얘기하면 미분 가능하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에프에이가 존재한다라는 말인데 a에서의 미분이 가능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럼 에프에이가 존재한다라는 말은 limit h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의 마이너스 에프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반드시 존재한다라는 말이잖아. 이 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번 단원의 주제가 되는 겁니다. 주제가. 그런데 <clears throat> 사실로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y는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이 있는데, 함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다면, 얘들아, 하다면 이렇게 가는 건 참이잖아, 그지? 그 미분 가능하다면 x는 a에서 연속입니다 라고 한다 라고 하는 게 사실이야. 그럼 일, 이 가는 건 무조건 참이잖아. 근데 역으로 가는 건 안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지. 그 역은 성립하지가 뭐야? 않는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건 뭐냐면 미분 가능해! 아, 그럼 연속이구나. 근데 연속이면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개념이야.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면 이런 개념이 들어가면 되지. 어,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어요. y는 에프엑스라는. 근데 이렇게 가다가 요 점이 A점이야. 요 점이 A점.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야. 이게 불연속 함수잖아. 그지? 불연속 함수라고 얘기할 때 A에서의 기울기를 찾아낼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지? A에서의 기울기를 찾아낼 수가 없어. 왜? 함수가 정의되어 있지 않으니까, 어, 정의되어 있지 않으니까 에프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 미분이 가능, 연속이라고 해서 반드시 미분 가능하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지. 또 두 번째 거는 뭐냐면 증명을 통해서 확인할 건데 얘들아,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A점이야. 얘들아, 좌측에서 오고 있는 좌미분계수, 어떻게 보면 미분계수도 얘들아 어떻게 보면 극한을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잖아. 좌측에서 오는 미분계수의 값과 우측에서 오는 요 A점에서 요 A보다 조금 큰 거, A보다 조금 작은 거에서 미분계수 값이 기울기 값이 다르지, 그지? 기울기 값이 다르니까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내가 얘기했지만 미분계수도 극한이잖아, 그지? 극한이기 때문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 우리가 연속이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미분 가능성은 얘기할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미분 가능이라는 단어가 문제 속에 보이면 연속이라는 건 이용할 수 있지만 연속이라는 단어가 보인다라고 얘기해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얘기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불연속 함수는 불연속 함수는 불연속 함수인 경우에는 불연속 점에서는 불연속 점에서는 불연속 점에서는 여기에서는 미분 뭐라고 얘기하면 되지? 불가능이다 라고 얘기하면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뾰족한 점 있지? 뾰족한 점이 있는데 뾰족점이라고 얘기하잖아 이걸. 뾰족점에서도 여러분 아무리 연속이라고 얘기할지라도 뾰족점에서도 에서도 미분 뭐야? 불가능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선생님 미분 가능하다라고 얘기하면 연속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건 어떻게 압니까? 라고 얘기할 때 봐봐. 증명을 잠깐 해줄게. 보게 되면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고 얘기한 함수가 있는데 x는 a에서 미분 가능이다 라고 얘기하면 연속이라 그랬으니까 미분 가능이다 라고 얘기하면 이런 말이잖아. 에프프라임 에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limit h가 제로로 가고 있을 때 h분의 a 플러스 h의 마이너스 a라고 얘기하는 것도 성립시킬 수 있지만 limit x가 a로 가고 있을 때 x 마이너스 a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성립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지? 그랬을 때 이 생각을 해보자, 얘들아. 여기서 보지 말고 여기서 보자. 여기서 보자. 보게 되면 x가 a로 가고 있어. x가 a로. 분모가 영으로 가네. 그지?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된다 그랬지? 선생님이 극한 설명할 때 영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런 뜻이지. limit x가 a로 가고 있을 때 f의 x에 마이너스 에프에이도 어디로 가더라? 영으로 가더라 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확인될 수 있는 건 limit x가 a로 가고 있을 때 어, 이거 제가 보자. 이거 등호로 쓰면 되겠다. 등호로 딱 써버리면 이게 뭐야? f 어, 이렇게 할까? 보자. limit x가 a로 가고 있을 때 에프엑스라고 얘기하는 것하고 요거는 그냥 함수값이니까 마이너스 그냥 에프에이가 되잖아. 그럼 넘어가면 뭐가 돼? 에프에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그지? 극한값과 함수값이 어때? 같잖아. 그지? A는 A에서 정의가 분명히 되어 있을 것이고. 그지? 그렇기 때문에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면 뭐야? 연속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이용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지? 연속이라는 걸 이용할 수가, 미분 가능하다 그럼 아, 연속도 이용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기억을 하는 거지. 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연속이라고 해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건 안 되는 두 종류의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야. 그지? 뾰족한 점과 불연속일 때는 미분 불가능이라고. 하지만 미분 가능하다라면 반드시 뭐한다? 연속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선생님이 뾰족점에서 미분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한번 증명을 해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문제를 보게 되면 어, 이 일 번 문제인데 어, 에프엑스가 절대값 x입니다. 절대값 x. 절대값 x라고 얘기하는 건 무조건 연속인 거 알고 있지, 그지? 그런데 x는 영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인 것을 미분 불가능인 것을 증명하라 그랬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할 거 아니야. x는 첫 번째 연속인 거 증명하세요. x는 영에서 정의가 되어 있어. 왜? 에프 영은 뭐니까? 영이니까. 그지? 두 번째, limit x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절대값 x값은 영으로 간다라는 게 확인되죠. 왜냐하면 얘는 그냥 연속인 함수라는 걸 알고 있는데 선생님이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요게 영인데 이쪽에서 오든 이쪽에서 오든 영으로 가고 있으니까 영입니다. 그지? 그 다음에 세 번째, limit x가 a로 가고 있을 때, 아 영으로 가고 있을 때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절대값 x값과 에프 영 값은 둘 다 영이니까 요 세 가지를 통해서 연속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limit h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 h분의 이제는 f prime a가 존재하는지 안 존재하는지 보라는 거잖아. 좀 지울까? f prime 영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라. 이런 뜻이거든. 그럼 f prime 영이라고 얘기하는 건 limit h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h분의 f의 영 플러스 h에 마이너스 에프 영이거든. 그러면 요거는 영이라는 거 알고 있잖아. 에프 영이라고 얘기하는 거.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h분의 영 플러스 h 넣다 집어넣으라니까 절대값 뭐가 되는 거야? h지. 선생님 이거 약분돼서 일 아닙니까? 아니지. 잘 봐봐. 절대값이 있을 때 극한값을 여러분들이 표시하려면 좌극한, 미분계수이기 전에 얘는 극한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limit h가 영으로 가고 있는데 마이너스 쪽에서 올 때는 h분의 요게 음수지? 맞아? 마이너스 h 하니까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일이고 limit h가 영으로 가고 있을 때 플러스 쪽에서 올 때는 h. 얘는 무조건 뭐야? 양수지? h. 그게 얼마 나와? 일이지. 그럼 이 값이 일정해 안 일정해? 일정하지 않아. 극한의 값이 좌극한과 우극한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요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이 값도 존재하지 않는다. 미분 불가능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엔 뭐냐면 미분 계수 찾는 것도 여러분들이 극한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이용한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문제를 풀어가시면 되되, 중요한 거 딱 하나, 미분 가능하면 뭐라고? 연속입니다. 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미분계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